지엘비 이오공이고요. 이백디만 보다가 지금 이오공은 처음 보는데 이쪽 범퍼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됐어요. 좀 검정색이라서 바디 컬러가 좀 검정색이다 보니까 좀 저 부분이 좀 안 돋보이는데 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뭐 휠은 그대로고요. 헤드램프 디자인도 좀 변경이 됐고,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옵션이 없었다가 뭐 A클래스, 씨엘에이, 지엘에이, 지엘비 전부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마감도 이렇게 벤츠 로고로 바뀌었고요. 통풍 시트는 원래 없었고 이렇게 열선 시트랑 메모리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었고 이오공은 좀 알칸타라랑 가죽이랑 이렇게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좀 이렇게 잠자리대로 바뀌었죠. 이게 좀 가장 크게 좀 돋보이는 점 같은데 무게감도 좋고 되게 조작할 때 좀 뭐랄까 컴팩트하면서 좀 안정감 있는 주행감도 제공이 됩니다. Adaptive cruise도 조작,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조작할 때 고급성도 느껴볼 수가 있고, 실내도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쪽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 이것도 좀 다른 점이고, 그리고 뭐 송풍구도 이렇게 ambient 들어, ambient light가 한번 들어가 있는지는 좀 커봐야 알겠지만 C타입 충전구라든가 뭐 충전 소켓도 적용이 돼 있고, 주행 모드 변경하시면 되고, 뭐 컵 홀더라든가 좀 센터 콘솔 이 부분이 non-slip 패드로만 좀 덩그러니 있어서 가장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. Armrest 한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좀 깊게 있고요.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복합 연비도 십 점 오 킬로미터로 연비도 좋고요. 이렇게 roof rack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. 지엘에이보다 지엘비 모델이 뒤쪽에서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기 때문에 오히려 지엘비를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굉장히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컵 홀더와 이렇게 armrest도 제공이 되고요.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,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여기 좀 지엘비의 장점이죠. 지엘에이보다 넓으니까 C타입 충전구라든가 이렇게 포켓도 들어가 있고요. 실내 디자인 이렇게 뒤에서 봐야 좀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만 바뀌었을 뿐인데 굉장히 좀 세련됐고 좀 더 고급스러움이 돋보이죠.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돼 있어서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두 가지 다 적용이 돼 있고, roof tail lamp도 바뀌었고, 그리고 듀얼 배기가 적용이 돼 있지만 좀 페이크고요. 그리고 디퓨저도 좀 공격적으로 돼 있으면서 삼오 에이엠지 못지않게 좀 고급, 좀 공격적인 뒷모습도 보여줍니다. 이런 것도 좀 지엘비 이오공 모델의 좀 장점이죠. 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하단에도 좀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납 공간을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배터리가 또 뒤에 있어서 좀 무게중심도 맞춰놓은 것 같아요. 이거 부분 변경된 모델 삼십오 에이엠지도 있고 이백오십도 있으니까요. 전화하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 거고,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니까요. 이백오십만 해도 뭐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이백오십도 있고 이백디도 있고요. 그리고 삼십오 에이엠지 신형 모델도 있으니까요. 부분 변경된 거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게요. 차는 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. 디자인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뻐졌고요. 테일 램프랑 뭐 디퓨저, 이렇게 좀 공격적인 디퓨저, 헤드라이트랑 이렇게 범퍼, 여기 데크 있는 부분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.